영남탐정사무소입니다. 어, 이번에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 때문에 어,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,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, 제가 자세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쿠팡에 이번에 약 삼천삼백칠십만 건이래요. 삼천삼백칠십만 명분의 고객 정보가 외부로 유출됐는데, 뭐 계좌 정보나 이런, 이런 부분들은 포함이 안 돼 있고, 어, 이름, 이메일, 전화번호, 배송 주소, 뭐 일부 주문 내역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런 정보들로 인해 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는 어, 각종 사기 사건에 이런 개인정보들이 이용될 수가 있어요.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문자 사기, 스미싱이라든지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뭐 이메일 표적 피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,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사기 사건에 연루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리고 또 사기 사건의 피해자가 될 가능성도 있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원도용, 계정, 계정 생성 뭐 이런 식으로 어, 이용될 가능성이 있어요. 이제 뭐 어떤 앱이나 사이트에 접속을 해, 했을 때 어, 개인정보를 가지고 회원가입을 하고 이런 절차들이 있잖아요. 거기서 이제 뭐 본인 인증이 필요 없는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뭐 간단하게 회원가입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에서는 이런 정보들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요게 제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요. 저희 쪽 업계에도, 탐정업에도, 탐정업, 흥신소 이쪽으로도 어, 이런 개인정보들을 좀 어떻게 보면 연관성이, 개연성이 있다고 봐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스토킹이라든지 뭐 신분증 위조, 뭐 계좌, 계좌가 개설될 가능성도 있고요. 뭐 대출, 대출 신청 이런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, 그래도 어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스미싱이나 이런 거하고 좀 결합이 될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뭐 직접적으로 물리적인 피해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뭐, 뭐 성범죄라든지 스토킹이라든지 뭐, 어, 가정에 침입하거나 절도하는 사례들, 이제 개인정보 이런 거를 막, 막 유출을 시키게 되면은 이제 뭐 거기에 보면 비, 이제, 어, 전화번호라든지 생년월일 이런 거를, 어, 예를 들어서 집에 비밀번호로 해놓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어, 확률적으로 그럴 확률이 조금 어느 정도 있는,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, 어, 요즘은 대부분 디지털 도어락을 사용하잖아요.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주소가 노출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주소를 찾아가 가지고 그 집이 비, 비어 있는지 확인하고 이제 비밀번호를 유추해 가지고 전화번호라든지 이제 그, 음, 저, 저, 저 생년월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비밀번호로 입력을 해가지고, 어, 절도 사건도 생길 수가 있고 절도 피해를 입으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단은 뭐 삼천삼백칠십만 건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, 어, 부모님 댁에 뭔가를 주문해 줄 때는 부모님 연락처하고 주소하고 성함하고 이렇게 입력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실질적으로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만 나간 게 아니에요. 거의 우리나라 국민 대부분의 정보가 다 그쪽에 들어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, 어, 당장에, 어, 어떻게 대응을, 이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대응을 할 수가 있을까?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, 어, 공식 이메일이나 이런 거, 뭐 쿠팡으로부터 공지사항이라든지 이런 걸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그렇게 해가지고 뭐 본인이 포함되어 있는지 여부, 그리고 공고 조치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, 확인해 보시고 그 절차를 따르시는 게 일단 제일 우선적일 것 같고요. 그리고 비밀번호를 되도록이면은 대부분 사이트에서 비밀번호를 같은 비밀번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면, 어, 비밀번호를 전체적으로 한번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에는 비밀번호를 전체적으로 한 번씩 교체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미싱이나 보이스피싱 이런 사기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조금 항상 그거를 거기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어, 통신사의 음, 유심보호 어, 고, 그 서비스가 있잖아요. 그, 그런 부분을 조금 인증 강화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한번 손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음, 뭐 수, 수시로 신용, 신용정보 모니터링이나 이제 경찰서에 접수된 어, 사건 접수 이런 내역도 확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이런 것까지는 사실 너무 같다 싶고, 뭐 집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집 비밀번호 이런 거를 이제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를 피해서 그렇게 한번 변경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에 대해 가지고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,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이렇게 한번 설명드려 봤고요. 어, 여러분들께 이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